아, 레위기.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따분하고 낡은 율법책이라고 생각하고 덮어버리는 바로 그 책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에 이 책 가장 깊숙한 곳에 우리 기독교 신앙의 심장을 그대로 관통하는 그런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혹시 이 구절 읽으면서 그냥 쓱 지나치지 않으셨나요? 근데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속죄한다, 뭐 그건 이해가 가요. 그런데 왜? 왜 하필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시는 가장 거룩한 장소, 바로 그 지성소를 위해서 속죄를 해야만 했을까요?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 바로 여기에요. 우리가 죄에 대해 가지고 있던 모든 상식을 완전히 뒤엎어버리는 어떻게 보면 좀 소름 돋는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 비밀의 휘장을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이야기의 무대는 이스라엘 달력에서 가장 거룩하면서도 또 가장 두려운 날, 바로 대속죄일입니다. 일 년에 딱 하루, 대제사장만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던 바로 그날이죠. 맞아요. 레위기 어렵습니다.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죠. 사실 우리는 흔히 이 책을 뭐 그냥 도덕적인 규범집 정도로만 배워왔으니까요. 하지만요, 원문을 아주 꼼꼼하게 뜯어보면 이 건조하기 짝이 없는 율법 조문들이 사실은 우리를 어떤 장엄한 실체로 인도하는 거대한 이정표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제 대제사장이 정말 목숨을 걸고 홀로 수행해야 했던 그 임무, 그 첫 번째 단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보좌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는 속죄소 앞으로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죄를 가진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마주한다? 그건 곧 죽음을 의미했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게 피의 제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대제사장은 먼저 향로를 들고 휘장 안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의 첫 번째 임무는 피를 뿌리는 게 아니었어요. 향을 피워서 하나님의 영광, 그 속죄소를 자욱한 연기 구름으로 완전히 가리는 것. 이게 바로 생존을 위한 첫 번째 단계였습니다. 이 향의 연기는 그냥 뭐 형식적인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인 대제사장 사이를 가로막는 말 그대로 생명의 보호막이었어요. 이 연기가 없었다면 그는 그 자리에 들어서는 순간 죽임을 당했을 겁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복잡한 정결 예식이 애초에 필요했던 걸까요? 그 핵심 미스테리로 한번 들어가 보죠. 대제사장은 먼저 자기 자신과 자기 집안의 죄를 위해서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갔고요. 그리고 이어서 백성 전체의 죄를 위해서 염소의 피를 가지고 속죄소 위와 그 앞에 뿌렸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정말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성경은 이 피가 단지 사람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성소를 위하여 뿌려졌다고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너무나도 심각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가장 거룩한 처소까지 더럽혔다는 겁니다.
여러분, 죄는 단순히 개인의 도덕적 실패, 그걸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죄는 강력한 오염원이었어요. 하나님의 집, 그분의 임재가 머무는 모든 성물들까지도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부정해졌고 반드시 피로 정결하게 되어야만 했던 겁니다.
여기서 긴장감은 더욱 고조됩니다. 이 의식에는요, 정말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규칙이 하나 더 있었거든요.
아론이 지성소 안에서 속죄의 사역을 감당하는 동안 그 회막 안에는 단 한 사람도 어떤 인간도 함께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철저하게 고독 속에서 이루어져야만 했어요.
이 위대한 속죄 사역은 인간의 협력이나 공로가 단 일 퍼센트도 섞일 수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오직 하나님이 세우신 단 한 사람의 중보자를 통해서만 완성된다는 거죠.
왜? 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었을까요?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알게 되시면 아마 레위기를 보는 여러분의 눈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자, 이제 레위기의 그림자가 신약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이야기의 절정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론이 피운 향의 연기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그를 보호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기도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한 보호막이 됩니다. 아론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해마다 반복해서 지성소에 들어갔지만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자신의 피로 단 한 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하늘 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홀로 그 일을 감당해야만 했듯이 인류의 구원 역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단독 사역으로 완성된 것입니다.
결국 레위기의 그 지루하게만 보였던 모든 율법들은 말이죠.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어요. 그것들은 모두 손가락이 되어서 단 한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말씀 속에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놀라운 진리의 보화들이 정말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깊은 진리의 바다를 계속해서 함께 항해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여정에 동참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발견한 이 충격적인 진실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셨던 진정한 성소는 돌과 나무로 만든 건물이 아니었다는 것. 바로 그분의 피로 깨끗하게 되어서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죄가 오염시킨 모든 것을 자신의 피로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거하기를 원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이 내용을 접하는 모든 분들의 삶에 늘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